예, 예. 기축 일에 왔단 얘기예요. 기축 일에. 예. 기, 기축 일에 이 귀장술, 예. 귀장술, 귀장술로 봤을 적에는 축, 임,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어. 이제 이게 귀장술이거든요. 네. 이, 이날 미시에, 미시에 그 글이 올라왔어요. 예. 글이 곧바로 올라온 걸 제가 이제 보니까 미시가 이게, 이게, 이게 약일충이에요. 약일충. 예, 약일충의 이 그 인자란 얘기죠. 어. 그리고 이 오라는 게, 예, 오라는 게 이게 <clears throat> 원직노, 아니야, 공망신이지, 공망신. 그쵸? 예, 공망신. 그 진이라는 게 뭐가 있나? 이게 이제 합식이란 얘기죠. 합식. 여기 합식. 어? 월, 일도 합식. 그리고, 어, 축은, 아, 시제 강일진. 예. 그 귀장술로 봤을 적에는, 어, 약일충이 이렇게 일, 이 약일충이라는 이 시에 이 문의가 됐거나 이렇게, 이렇게 오면 그 사람의, 어, 인연법으로 해서, 어, 이게 이제 그 사람의 이제 그 가지고 있는, 예, 생각하고 있는 그 모든 것이죠. 이제 요, 요, 요 시간대가 이게 하늘에서 그 기운을 그렇게 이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가 만약에 이 사람과 상담을 나누지는 않았지만, 어, 나눴다 그랬을 때 더 강하게 그게 이제 그 기운이 이제 비춰지는 거죠. 그 약일, 약일충이라는 게 이 자불안성, 아, 뭔가 모르게 이렇게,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뭔가 이게 좀 우왕좌왕하는 그런 이제 그런 시간이란 얘기죠. 이게 토로 이렇게 약일충이 있을 때에는 그 집안의 터가, 집안의 터가 조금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예, 이게 뭐 흙을 다루는 거나, 어, 뭐 무슨 뭐 담벼락을 곤쳤거나, 어, 흙을 가지고 들어왔거나, 아, 이랬을 적에는 그 집에 탈이 나갖고 자기는 이동하고 싶지 않은데 자꾸만 이동하고 싶고, 어, 뭔가 모르게 사사로운 것 같고 짜증이 나고, 그래서 이제 원수지간을 맺기도 하는 그런, 그런, 어, 날이, 날이란 얘기죠. 그런 시간이란 얘기지. 예. 이, 요럴 적에는, 예, 이 터부정도 필요, 이게 쳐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얘기지. 예, 풀어주는 것도. 그래서 이 띠가, 이 띠가 이제 공망신이란 얘기죠. 오가. 어, 공망신. 공망신이라는 거는, 어, 말 그대로 내가 할까 말까, 어, 조상에서 조금, 음, 뭔가 내가 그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머니가 텅 비있는, 비어있는 그런, 그런 상황. 어, 아무리 일을 해도 좀 노력이 없는 그런, 그런 생각을 하고 이 띠를 정해줬다는 얘기죠. 예. 하지만 이 사람이, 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내가 그 건물을 내가 인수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그거를 이제 물어본 거예요. 예. 그러면 귀장술에서 이 십이신궁에서 이 합식이라는 것은, 월의 합식이라는 것은 이거는 이제, 예, 집도 되고, 어, 가정도 되고 직장도 되는 거예요. 합식이라는 것은 뭔가 이 증축할 수 있고, 어, 뭔가 계약하고 식구가 늘어나고, 어, 뭔가 모르게, 예, 하고자 하는 일이 자꾸만 이 증식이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좋은 거지. 여기다가 또 일도 또 합식이 됐네. 어. 일은 내 남자가 결혼을 안 했으면 남자가 들어오는 거고, 어, 동업자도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동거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배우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 예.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합식이라는 것은 합한다는 뜻이야. 일은 내 배우자, 어. 요거는 이제 집, 직장, 그리고 이게 요거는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일, 예. 뭐 사업체, 어, 자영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강일지니까 강하게 추진한다는 얘기지. 예. 추진해도 좋다. 그럼 이게 답이 끝인 거예요. 예. 요걸로 귀장술로 봤을 적에는 어 해라. 어, 돈도 벌고 추진력도 강하고, 어, 여러 가지 이렇게 예, 예, 가족도 늘고 배우자도 또 늘 수 있고 애인도 생길 수도 있고, 어, 남자도 생길 수도 있고, 어, 내가 사업자도 크게 늘어날 수 있고 강하게 추진해서 돈도 많이 벌 것이다. 예, 그게 귀장술의 예, 답변이에요. 예. 그 끝이에요. 예. 그 뭐 몇 분이나 걸리겠어 이거. 어, 오 분 채 안 걸리잖아요. 하지만 어, 요거는 이제 술적인 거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이 사람이 어, 삼월 오일생이란 얘기죠. 어, 삼월 오일생에 이 대운이, 이 대운이면, 어, 어, 사십오 세가 되겠죠. 사십오 세 여자, 어, 여명. 이제 요거는 제가 뭐냐면 이, 이 귀장술 이 명식과 더불어서 제가 뭐 매화역수, 매화역수도 나오고, 매화역수의 이 수리가 이게 이 구라는 수리가 나와요. 어, 구라는 수리는 학문 쪽으로도 또 문서 학문 이런 거 좋아하고, 어, 또 자존심도 강하고, 어, 또 이런 그 뭐냐, 어, 이런 이 철학 같은 겨, 어, 신빈, 신비주의자, 예, 철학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많이 배우고 싶어 하고, 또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남들 앞에서도, 어, 말솜씨도 없고 유머 감각도 있고, 예, 단, 단점은 조금 가, 자존심이 강하다는 얘기죠. 이게 이제 매화역수의 구슬이에요. 예. 그리고 매화역수로도 또, 어, 그 해 일진을 또 자기 나이와 다 더불어서 이렇게 더해서 이렇게 하면 또 이게 나오는 게 있어요. 예, 전에도 했지만 그렇게 또 볼 수도 있는 거고, 요걸 다 더하면 육이라는 이 카, 타로, 타로 육이라는 숫자가 나와. 이거 러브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예쁘고, 어, 나름대로의 제 갈구기도 하고, 어, 사랑을 좋아하고, 요, 요런 사람의 스타일이라는 얘기죠, 이게. 어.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어, 내가 이제 십이지비법에서 전생은 이제 화, 어, 일주는 자, 어, 이거 도화의 연이 껴있고, 이거 화개살도 있고, 이 술이라는 것도 들어있으니까, 어, 이 서비스업 관련, 예, 요런, 요런 계통의, 예, 남자 상대, 요런 상대로, 어, 자기가 직업을 가지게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음, 그런 그 인자들이란 얘기죠. 어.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다 고려한다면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잖아요. 성격도 나오고 직업도 대충 나오고. 어. 그러니까 이 사람 피부샵이라고 하죠. 피부샵. 어. 피부샵이라는 건 여러 개 있죠. 뭐, 뭐, 뭐 얼굴 뭐 뜯어 고칠 수도 있고, 뭐 이 스포츠 마사지도 할 수 있는 거다. 일본에서 어떤 피부샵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도 피부 관련된 것들, 머리, 두피, 뭐 또 뭐 마사지든지, 예, 또 뭐 스포츠 마사지든지, 예, 또 성형이든지 간단한 성형이든지, 예, 눈 같은 거, 코 이런 거 이런 거 잠깐 잠깐 이렇게 분신 같은 거 하든지, 저는 요런 쪽으로 좀 보고 있다는 얘기죠. 이것도 서비스업 계통인데 이게 왜 이런 직업을 가져 있을까? 어, 여기서도 나오지만, 어, 여기서도 나오지만 요게 이제 이 명식 갖고 한번 그거를 이제 파헤쳐 보자는 얘기죠. 제 같은 경우는. 예. 그 일간이, 일간이 이게 갑일진이, 갑일간이, 아, 이렇게 보면 월과 일에, 예, 편재, 예, 또 혼잡으로 이렇게 강하게, 이게, 이게 제, 제다 신약 사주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제다 신약. 뿌리가 없어. 예. 여기 하나가 하나 있는데 뿌리는 진에서 뿌리를 내려. 어, 내려서 이거 종하기도 그래. 예. 그래서 일, 일간의 많은 학자들이 요런 것을 이제 종색격이라 해갖고 요게 투출됐으니까 요거 갖고 일간 대행으로 어, 요거를 채, 예. 이 토, 채를 잡아서 요게 이제 요거를 잡아서 요게 일간 대행으로 해갖고 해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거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도 보고 또 뿌리가 있으니까, 뿌리가 있으니까 이 큰 나무가 이 진의 이 습토, 이 뿌리, 이 물 좋은 토양에, 토질 좋은 토양에 단단하게 뿌리를 내리는 형국이야. 그것도 하나도 아니고 두 개씩이나. 그러니까 종하기도 그런, 그렇다는 얘기지. 하지만 육친관계에 있을 때는 요거를 어, 표출됐다, 투출됐다, 투간됐다, 어, 출간됐다, 뭐 여러 가지 얘기인데 지장간에서 나온 것을 뜻하면 돼요. 요게 예, 예, 시상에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자기의 몸뚱아리로 보고, 예, 이게 완전히 신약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해석도 할 수 있다. 어. 여러 가지로 놓고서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 육친관계도 나온다는 얘기지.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석하려고 그러면 어, 체에 대한 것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 해석을 일간도 보고 어, 체국으로 해서도 또 보고 두 가지를 다 양쪽으로 봐가면서 어, 육친관계도 보고 또 그에 또 들어오는 또 뭐 여러 가지 직업 뭐 이런 것들 다 같이 봐야 되는데 사실상 이거 하나 보는 것도 어려운데 이거 두 가지를 어떻게 예, 순간적으로 다 봐가면서 해석을 하냐 이거지. 예. 근데 그렇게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야. 어, 훗날에는. 저도 지금 그게 좀 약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거를 빨리 터득하려고 지금 제 머리 싸매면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사실상은. 예. 이런 것만 있다라는 것만 어, 여러분들이 한번 이, 예, 알아, 알아들으셔도 어, 큰 공부 하시는 거예요. 아, 저런 공부를 나중에라도 눈에 들어오면 때가 되면 공부를 해겠구나. 어, 그거를 모르고 이렇게 가는 거랑 알고 가는 거랑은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거 이런 거를 몰랐었죠, 옛날에는. 너무 저런 설명이 돼 있어. 어. 뭐 그냥 진짜 저건 이상한 해석이야 하면서 내가 어, 신경도 안 쓰고 관심도 안 썼지만 공부하다 보니까 단계 하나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예, 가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눈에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 안 들어오더라도 어, 나중에 이제 요런, 요런 것들이 이제 필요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예, 그러면 저 사람이 아, 그래서 저 얘기를 했구나. 어, 그것만 이제 아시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 명식은 이제 예, 명식에서 이제 조금 더 깊숙이 좀 보자면 어쨌든 간에 저는 뿌리가 있기 때문에 어, 종을 하진 않고 어, 종을 하더라도 이거 일간 대행을 같이 보는데 대운에서 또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거기서 또 이게 달리 해석이 된다는 거, 그것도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이 어려운 학문이에요. 이게. 예. 어설픈이 공부하면 자칫 잘못하면 이게 헷갈리게 돼 있어. 어. 이게 여러 가지 이렇게 유형을 놓고서 다 터득을 해가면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까따 잘못하다 보면 그 유명무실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어. 우리가 유명무실이라는 게 있죠. 유명. 어. 잘하고도 이게 아무 이름도 안 날 수가 있는 거야. 어, 다 소용없이, 소용없이 또 될 수 있는 거야. 예, 아무리 이론을 많이 알아더라도. 어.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야, 이 수많은 이론을 다 집어넣을 수가 없어. 어. 그래서 중요한 것들 버릴 수 있는 거 버리고, 내가 애워, 외워서 중요하다는 거는 애, 외울 수 있, 내가 외우고 보일 때까지 외우고 그렇게 가야지만 이 공부가 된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죽을 때까지 이론만 쫓아다니면서 공부를 한다. 그렇게 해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렇게 그냥 간다는 얘기예요. 그냥. 예. 그래서 어, 이런 유명무실이 되지 않게끔 열심히 예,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럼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명식 공부도 중요하지만 또, 어, 이 용신의 운, 예, 그 흐름, 음, 그 흐름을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예. 요 명식에서는 그 육친관계, 또 질병관계, 또 직업관계, 기타 등등 이게 뭐 여러 가지 포태법, 공망, 어? 또 신살 이런 걸 적용해가면서 그건 양념으로 이렇게 해석을 한다 얘기했어요. 그때그때 보일 때마다. 저도 그거를 어, 다 보여서 해석을 못해. 음. 어쩔 때는 고신 가숙살이 보이면 아, 이 사람은 예, 이별수가 많겠네. 예. 이것도 봐봐요. 예. 사업이 신진이 이게 고, 고, 이게 과숙살이라는 얘기죠. 과숙살. 어.
가수자리인데 이게 백호의 가수자리면 이별수가 많다는, 여기 자연가장 가져있다는 얘기지. 자연가장. 어. 남편궁이 지금 관이라는 군이 없어. 여기 안에 숨어있는 거, 지장간 안에 숨어있는데 이거 갖고 어, 남편이다 어, 할 수도 있지. 예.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이 남편은 요 자식, 요 자식 먼저 이게 병신수를 했기 때문에 자식 있는 그런 유부남을 내가 만나는 거란 얘기지. 예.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 진진 자연이, 자영이다. 이 진의 이 목을 뿌리를 감았을 적에는 뭔가 모르게 예, 숨돈도 있고 어, 돈도 있고 또 토지에 돈도 있고 건물에 돈도 있고 은행에 돈도 있는 그런 아, 알부자란 얘기지. 어떻게 보면. 예. 일, 일진 이 갑진 하나만 갖고도 그런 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영이 가져 있으면 이 남자가 어, 또 이 부친이 또 시어머니가 어, 여러 명이 될 수 있고 어, 또 이게 예, 어머니가 어, 어머니가 이게 아버지가 많으니까 어머니가 애인이 많을 수가 있는 거야. 꼭 이게 부친이 많다고 얘기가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이게 많이 이렇게 오행들이 똑같은 오행들이 예, 많이 있다고 해다, 해갖고 무조건 그게 뭐, 뭐 이복 형제니 뭐, 뭐, 어, 뭐 이렇게만 해석을 해서도 안 돼. 예. 그러니까 똑같은 글자가 세 개가 있고 있을 때는 이제 하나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예, 육친관계에서도 또 나중에 또 그런 것도 설명이 되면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 추출, 추출이 되고 혼잡으로 돼 있을 적에는 이때는 내가 이 아버지 말고 새, 또 다른 아버지도 모셔볼 수도 있고 또, 어, 이 시어머니 말고 또 다른 시어머니도 모시, 모셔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어머니가 어, 남친이 많다 이렇게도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 육친관계도 고, 고기과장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또 이제 뭐가 뭐가 될까? 어. 그러니까 이제 이 토라는 게, 이 토라는 돈은 음, 이게 이제 재성인가 편재니까 돈이잖아요. 돈, 재물. 어. 이 재물은 이 토 관련된, 이 토 관련되는 거는 은행의 돈, 또 이 땅의 돈, 또 피부 관련된 돈도 되는 거예요. 피부 관련된 돈. 음. 이렇게도 또 해석이 될 수 있는 거지. 다양하다는 얘기, 다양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이 대운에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흘러냐 따라서 어 요게 어, 문서운이 들어왔을 때, 어, 뭐 자운이 들어오거나 해운이 들어오거나, 어, 이때 이제 문서운이 이제 들어오면, 대운에서 들어오면 이때는 문서 잡을 일이, 문서 잡을 일이 있는 거야. 어. 그럼 하면 되는 거야, 하면. 어. 그러니까 대운도 이렇게 봐갖고 문서운이 들어오고 이게 용신인지 기신인지 이런 걸 봐서 어. 얘기해 줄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이제 요거만 요거만 얘기해갖고 어, 강일진 학식 예, 공만신 돼갖고 귀장술로서 무조건 해라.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지만 요게 언제까지인지 이거는 이제 대운을 봐야 된다는 얘기. 대운에서. 어, 대운에서 언제 대운에서 만약에 어, 여기 관성이 또 여기 편관이 여기 충일됐을 때 그때는 직업 운이 깨지는 거야. 어, 남편이 사라지고 직업이 깨지고 이별수가 생기고, 예. 그렇게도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그거는 제가 어, 대운 설명은 생략했습니다. 예, 요렇게 그 정도만이라도 얘기를 하더라도 그걸만 알아, 알아듣더라도 예, 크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공부를 해두면 다양하게 거기서 뽑아서 쓸 수가 있다. 어, 이거 화개살이니까 어, 춤추고 노래 부르고 하는 그런 돈, 이 피부의 돈, 이것도 든다는 얘기죠. 예. 이 연도 이게 이게 일제 봤을 때는 이 도와 관련의 문서야. 어, 그런 문서들. 어. 또 이 연예계통의 그런 공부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여러 가지 그 이렇게 같이 대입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답은 다 대리, 다, 다 말씀드렸어요. 예. 하라. 그러니까 대운에서도 보니까 어, 인성운이 들어, 꽉 들어왔기 때문에 인성이 들어오면 계약, 문서, 서류 어, 이런 거 잡을 수 있는 운이다. 어, 해서 돈 많이 벌, 벌 것이다. 예. 그러니까 그걸 인수를 해서 그 봉급생활 하지 말고 인, 인수를 해서 내가 어, 운영을 하더라도 큰 지장이 없다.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이것도 등락애가 아니에요. 예. 이런, 이런 주변에 있는 내 형제나 이, 이 주변 사람들이 나한테 달라붙는 형국이다. 어. 그 말도 잘한다. 어. 말도 잘해갖고 요게 이제 자식도 되는 거야. 자식도 어, 나, 어, 엄마 못지않게끔 똑똑하고 말재변도 있고 또 예체능 계통에서도 능통하다는 얘기지. 이것만 보더라도 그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요게 요게 이제 부친의 성향이, 이 부친도 되는 거예요. 부친. 부친도 되, 부친도 되지만 남편도 되는 거예요. 무계화, 무계화. 어. 그러니까 부친과 남편은 부친과 남편 같은 성향이면서 이게 양인살로 있기 때문에 강한 사람이란 얘기지. 예. 이렇게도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 무계화, 무계화 됐기 때문에. 예. 그리고 부친이 이렇게 예, 어머니를 또 좋아한다. 어, 무계화, 무계화입니다. 무계화니까. 그러니까 전에 좀 전에 얘기했듯이 부, 이 부친, 부친도 되고 이게 남편도 되지만 이 부친이 어머니는 여기 다 숨어 있다는 얘기야. 이렇게 숨어 있으니까 여러 명의 어머니를 거느리고 있는 거지. 예. 누가 이 남자, 자기와 같은 남자가 있는 자식과 남자를 있는 사람. 네. 이렇게도 얘기되는 거야. 예. 이게 숨은 형제도 내가 같이 있는 거야. 이복 형제도 있는 거야. 내가 모르는 형제도 어, 같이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는 거란 얘기지. 예. 귀문이 멀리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항상 나름대로 총명하고 영롱하고 어, 신감을 나름대로 있으면서 촉이 밝고, 예, 이런 것들도 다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이게 뜻이 있는 거야. 음. 이게 돈이 이게 자연과 파살이 됐기 때문에 항상 돈에 대한 고해도 분명히 들어있다. 어, 분명히 들어있으니까 이 돈 관련해서도 어, 돈은 많이 벌지 모르지만 이 돈에 대해서도 뭔가 모르게 어, 그 애로사항이 있고 부부간의 음, 음, 부부사 어, 이사별도 분명히 들어있는 명식이고, 하지만 돈은 항상 많이 가지고 있는 명식이다. 그러니까 어, 어느 쪽으로 기준을 잡아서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어, 나는 돈이 많, 많아도 어, 이별수가 많고 뭔가 이렇게 고해가 많았을 적엔 난 용신의 운에 들어와서 아, 돈을 많이 벌, 벌진 몰라도 이별이 들어왔을 적에는 어, 그걸 갖고 행복하다, 어, 불행하다, 그거는 이제 본인의 이제 목이야, 그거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용신이냐 아니냐를 따질 수가 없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예. 제가 이제 그렇게 기준을 했어요. 어, 그, 그 사람의 어, 예, 자기 나름대로의 어, 돈 없더라도 나 백만 원 갖고도 어, 오십만 원 갖고도 내가 충분히 먹고 살고 행복해. 그러면 남들이 봤을 적에는 형편없는 삶일지는 모르지만 자기는 행복하다 그러면 그 사람 행복하면 그걸로 되는 거야. 어. 그게 그 사람한테 용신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자기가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거지. 그래서 용신이라는 것은 제가 뭐 누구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제 틀에 맞아서 아 그냥 아, 용신에서도 어, 일어날 일을 다 일어나고 어, 호사다마도 되는 거고 어, 또 불행한 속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해석하면서 해야지. 용신을 때 뭐, 모든 게 열 가지 백 가지가 다 어, 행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무조건 다 행복하다? 예, 보편적으로는 그렇지. 보편적으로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불행한 일들이 일어난다. 어, 그런 차원으로 받아, 받아들이셨으면 하는 게 제가 이게 공부한 방식이니까, 예, 그것도 참고하시면 돼요. 예, 지금까지 이제 설명 다 했어요. 예, 대운 설명은 나중에라도 어, 지금 너무 또 길다 보면 지금 또 길어갖고 지금 끊어야 되는데, 예, 어떻게 시간이 또 금방 갔네요. 예. 또 잘라서 또 이렇게 올려야 할 판국이고, 어, 어쨌든 아, 나중에라도 어, 대운 설명은 제가 간간히 조금씩 조금씩 맛을 보여줘, 맛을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라. 예, 그렇게 중요한 거를 알지 무조건 맨날 대운 설명 다 해주고 그러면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 어, 솔직히 말해서. 예, 그래서 한, 한두 가지씩 이렇게 맛을 보여가면서 중요한 것들을 얘기를 하, 해드리는 게 오히려 그 주입식으로 더 잘 들어갈 수 있, 있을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뭐 제가 이제 예, 그, 그, 그 정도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